자, 오늘부터는 성경에 포함되어 있는 책들을 부분별로 나누어서 각 부분의 핵심을 하나하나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가 구약과 신약에 있는 여러 책들의 순서를 쭉 보게 되면 이 순서가 서로 성격이 비슷한 책들끼리 순서대로 묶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묶음을 우리는 어떤 문학적인 장르로 구분한다라고 표현을 하곤 합니다. 먼저 구약을 보게 되면 맨 처음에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5권의 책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데 이것은 율법서라고 부릅니다. 이 묶음의 책들은 모세가 기록한 5권의 책이라고 하여서 모세오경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그 뒤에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 하나의 장르로 묶을 수 있는 또 묶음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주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후부터의 이스라엘 역사를 다루는 책들로서 역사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역사서 다음에는 욥기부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까지 또 5권의 책이 이어져 있습니다. 이 책들은 시와 노래 형식으로 되어 있다고 하여서 시가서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또 그 다음에는 이사야부터 시작하여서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에 이르기까지 예언서 혹은 선지서가 나와 있죠. 이 책들은 분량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분류를 하여서 분량이 많은 책은 대선지서, 또 적은 책은 소선지서라고 묶어놓습니다. 먼저 대선지서에 들어가는 책들은 이사야서부터 다니엘서까지 분량이 많은 5권의 책이고, 또 다음으로 소선지서에 들어가 있는 책들은 분량이 적은 호세아부터 말라기에 이르는 12권의 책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약성경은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총 4개 장르로 분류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 신약을 보게 되면 맨 먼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으로 이루어진 사복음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복음서들은 주로 예수님의 탄생부터 부활, 승천까지 예수님의 지상생애와 사역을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사복음서 중에서 앞에 나와 있는 마태, 마가, 누가 세 권의 책은 서로 비슷한 관점으로 기록됐다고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따로 묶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사도행전이 나와 있는데 이 사도행전은 신약성경의 역사서라고 불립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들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선포하는 그 교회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로마서부터 유다서까지 이르는 서신서들이 나옵니다. 이 책들은 모두 교회나 개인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을 띠고 있기 때문에 편지, 서신이라고 해서 서신서라는 제목이 붙은 것이죠. 이 서신서를 또 세부적으로 나눠보게 되면 먼저 바울이 기록한 바울서신이 앞에 쭉 나와 있고, 그 뒤에는 바울 이외에 다른 인물들이 기록한 공동서신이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요한계시록은 신약의 예언서라고 분류됩니다. 이 책은 세상의 마지막 날에 있을 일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 그리고 영생과 영벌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약과 신약의 문학적 구분을 보게 되면 구약과 신약이 서로 매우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구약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로 구성되어 있고, 신약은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슷한 구조로 나란히 배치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언약이 어제나 오늘이나 변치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 중에서 오늘은 가장 먼저 구약의 첫째 부분인 율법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이 율법서의 책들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가 기록한 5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율법서는 천지의 창조에서 시작하여서 가나안 땅 입성 직전까지 이르는 긴 역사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책들입니다. 특히 여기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선민 이스라엘을 시작하심으로써 언약의 기초를 닦으셨고 또 그 언약 백성에게 율법을 계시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서의 각 책 5권에 대해서 각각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이 중에 첫 번째 책인 창세기는 이 세상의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선포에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알아야겠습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며 또 마지막에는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창세기를 볼 때에 이 세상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고 또한 내가 창조되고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바르게 믿고 아는 사람은 결코 자기 인생에 대해서 또 자기 존재에 대해서 허무함이나 공허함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을 굳게 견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는 인간의 타락과 언약의 시작을 보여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타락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배신한 반역한 죄인들에게도 구원과 언약을 내려주셨죠. 이 언약은 최초에 아담과 하와에게 주어졌고 그 이후에는 노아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아담부터 노아 때까지의 이 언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아주 희미한 단서만을 보여주는 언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희미한 언약의 빛은 창세기 12장에 오면서 좀 더 명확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은 최초로 선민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그를 큰 민족의 조상으로 만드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자, 이로써 하나님은 이 언약을 통하여서 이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친백성 이스라엘의 역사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창세기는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과 그의 가족이 이집트에 들어가는 것으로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역사, 그리고 율법이 최초로 계시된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내신 사건을 통하여서 죄에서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자, 이 출애굽기에서 이집트는 죄와 마귀의 세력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중에서 이스라엘은 구원으로 예정된 모든 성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성도들은 원래 죄와 마귀의 노예로 살았으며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주권적인 예정하심과 또한 통치, 섭리를 통해서 당신이 택하신 백성을 죄에서 건지시고 그 이후에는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하나님의 주권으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광야로 인도하시어서 그곳에서 언약을 체결하셨죠. 이스라엘의 언약은 모세를 중재로 두고서 맺은 것으로서 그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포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은 언약을 맺은 백성답게 사는 방법으로서 율법을 계시받습니다. 자, 그러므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차갑고 딱딱한 법전이 아닙니다. 율법이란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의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가 오늘 신명기 본문에서 봤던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이 율법에 감사하면서 기꺼이 그 법을 준수하기 위해서 은혜를 간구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출애굽기의 주제입니다. 또 다음으로 이어지고 있는 레위기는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교제할 수 있나라는 문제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죄인에게는 하나님과 교제 관계를 맺을 만한 그 어떤 근거가 전혀 없는 것을 항상 아셔야 합니다. 죄인들은 오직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과 하나님이 마련하신 근거에 의해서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무엇보다 죄인은 반드시 하나님께 지은 죄를 용서받아야 하는데 이 죄 용서가 먼저 있어야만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그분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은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하여서 죄의 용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구약에서 제사법으로 드러났는데, 제사는 곧 죄인을 위해서 자기를 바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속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처음에 제사에 대한 법을 보여준 이후에 레위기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의 관계에 대해서 집중합니다. 자, 레위기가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서 명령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 한 가지는 바로 거룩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정결케 하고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하여 항상 그리스도께 의지해야 하고 또한 그리스도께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레위기는 성도의 이 믿음과 순종을 여러 가지 율법을 통하여서 상징과 모형으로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이어지고 있는 율법서의 책은 민수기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와 레위기를 통해서 율법을 계시해 주셨고 그 이후에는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행진하게 인도하십니다. 자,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상태에서 노골적인 불신앙을 드러냈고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를 방황하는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40년간 광야에서 연단과 훈련의 시간을 보냈으며 그 가운데 반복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징계받고 또 돌아오는 그러한 과정을 또 계속 거칩니다. 여러분, 민수기에 나와 있는 이러한 이스라엘의 연단, 이 과정은 곧 우리 성도들이 연단되며 성화되어가는 과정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비록 성화의 과정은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40년과 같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가운데 인내한다면 우리는 성령께서 이루시는 거룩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민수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자, 다음은 율법서의 마지막 책인 신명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명기는 광야에서 40년간의 기간이 끝나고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는 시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이 신명기 시점에서 모세는 자기의 죽음이 가까이 온 상황에서 이스라엘 전체 회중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의 고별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출애굽의 두 번째 제2세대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입성에 실패할 때에 그 당시에 20세 아래의 미성년자였거나 혹은 그 이후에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에서 불순종한 1세대를 모두 광야에서 죽게 하신 이후에 그 이후에 새로운 세대들, 그 새로운 사람들에게 율법을 다시 선포하심으로써 언약을 갱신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명기의 주요 내용입니다. 자, 이제까지 우리는 율법서에 속해 있는 다섯 권의 책들을 개괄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율법서에서 다루고 있는 율법, 이 구약의 율법이 가지고 있는 한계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구약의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계시해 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율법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었습니다. 율법은 죄인을 결코 완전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것은 율법에 뭔가 하자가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해지지 못하는 그 이유는 죄인의 무능함 때문입니다. 죄인은 절대 이 좋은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가 없고 결국엔 율법을 어기고 잘못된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율법을 지켜서 자기 의를 이루려고 하지 말고 그러한 시도를 포기해버리고 오히려 율법을 통하여 자기의 무능함과 타락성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가장 먼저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율법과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심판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죄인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인 율법을 지킬 수 없음을 인정하고 우리에게 의를 이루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가야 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께 달려가고 그분을 믿고 신뢰해야만 그 이후에 우리는 성령님의 능력에 의해서 순종의 삶, 하나님 백성의 삶을 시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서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모형과 예표를 꼭 봐야 합니다. 율법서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과 같이 딱딱하고 건조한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죄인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책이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온갖 상징과 예표, 그런 복음의 은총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의 율법을 잘 보게 되면 우리는 그 율법의 세부적인 사항 하나하나에서 그런 모습들에서 복음의 기초와 세부 사항이 다 들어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알게 된 상태에서 율법서를 보고 배운다면 우리는 모세오경 안에서 복음이 얼마나 풍성하고 놀라운지를 발견하면서 참으로 놀라고 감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먼저 신약 성경을 보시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히 알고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신약의 관점, 믿음의 렌즈를 통해서 모세오경의 귀한 말씀을 하나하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 율법서 안에서 흘러넘치는 그리스도의 보혈과 대속의 은혜, 생명수의 은혜를 발견할 것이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하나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구약의 율법서 모세오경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풍성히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계명을 더 깊이 아심으로써 계명에 잘 순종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이 성경의 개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성경의 각 책들이 어떤 의미가 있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계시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배워갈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펴보게 하시고, 그래서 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그 책을 기록하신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거기에 순종하면서 이 책을 읽어가며 또한 우리 자신을 말씀에 복종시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강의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이 목적대로 하나님께 복종하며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